안녕하세요, 미코티비 여러분. 오늘 진행할 부위는 팔운동입니다. 먼저 이두 먼저 진행하고 그 다음에 삼두를 풀 루틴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첫 번째 종목 인클라인 덤벨컬. 제가 인클라인으로 먼저 하는 경우가 있고 arm curl을 먼저 진행할 수도 있고 바벨 컬을 먼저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컨디션에 따라서 순서를 변경을 합니다. 제가 먼저 집중으로 타겟을 할 종목을 갖다가 먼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위쪽을 먼저 타겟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arm curl을 먼저 진행하면은 밑에 쪽입니다. 인클라인 가볍게 사 세트 진행을 할 겁니다. 스트레칭하고 가슴 앞으로 해서, 이거는 제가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하는 방식은 설명은 보시기 바랍니다.
둘, 셋, 넷,
오케이. 후. 일 세트 워밍업 끝. 다음 우리 오세요. 채뿡뿡. 같이 지금 파트너 운동을 거의 삼십 년 넘게 진행을
사랑합니다.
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하고 있으니까 중간에 제일 막 세트에서 한 번씩 제가 끼워 넣어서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.
자, 들어가라. 이 세트 무게 다시 피라, 피라미드식으로 무게는 계속 순차적으로 옮기겠습니다. 지금 이게 이십오 파운드입니다. 킬로그램이 이십오 킬로그램가 아니라 이십오 파운드.
라스, 여섯,
오케이. 후, 이 세트 끝. 계속 한 단계씩 올라가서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삼 세트 다시 무게 추가시켜서 삼십 파운드.
어? 둘, 사이야, 나이야, 아이,
오케이. 삼 세트 끝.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인클라인 덤벨컬 사 세트 막세트 삼십오 파운드. 어우, 무겁습니다.
자, 자, 나이스, 하나, 자, 둘, 좋아요, 사이, 아씨, 좋습니다. 너희야.
오케이. 후. 사 세트. 다음 채뿡뿡 막세트에서 자, 들어가세요.
자, 충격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야, 예스.
후.
사랑해.
어, 아. 어. 좋아. 둘. 아, 힘들면 한 손씩. 셋. 어, 어우, 가볍다. 하이. 오케이. 두 번째 종목 암컬. 무게 삼십이 킬로그램. 첫 세트 워밍업.
어, 아이, 둘, 아이, 사이, 오이, 어이야, 라셔, 라셔,
사 세트 끝. 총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이 세트 무게 삼십구 킬로그램. 어, 이거는 칠 킬로그램씩 올라가네요. 다시 잡고, 다시 잡고.
음, 나이스.
둘, 시, 셋, 넷, 나이스, 다섯, 여섯, 일곱,
오케이. 이 세트 끝. 바로 삼 세트. 삼 세트 무게 사십육 킬로그램. 여기서부터 보조 받아가면서 들어가겠습니다.
열,
우와. 잡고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아, 삼 세트 끝. 암컬 사 세트 막세트 최고 무게 오십삼 킬로그램 진행하겠습니다. 음. 우와. 우. 음. 음.
둘,
음. 음.
셋,
음.
너야, 예, 야, 야, 아섯, 아이, 여섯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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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후. 암컬 끝. 다음 세 번째 종목 바벨 컬로 이동하겠습니다. 이동하기 전에 우리 채뽕뽕 사 세트 바로 들어가세요. 아니, 어, 쭉, 둘, 다시, 다시, 셋, 일 초 잡아. 두 개 더. 하나, 쭉. 오케이. 세 번째 종목 이두 바벨 컬 마찬가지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첫 번째 세트 워밍업 세트 가볍게.
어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오케이. 일 세트 끝. 이 세트 이 점 오 올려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이 세트 끝. 삼 세트 다시 이 점 오 추가시켜서 우와.
하나, 나이스, 둘, 셋, 자, 넷, 좋아요. 자, 라스트, 여섯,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삼 세트 끝. 바벨컬 사 세트 막세트. 무게는 안 올리고 그대로 하겠습니다.
아이, 아이, 하나, 자, 둘, 셋, 넷, 좋아요, 자, 아섯, 나이스, 아, 여섯, 나이스.
바벨컬 막세트 끝. 다음 해머컬 삼 세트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짓기 전에 다시 제뿡뿡 라. 자, 막세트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잡고 좋아요. 하나, 하나, 둘, 좋아. 셋. 치팅해.
넷, 다섯. 오케이. 오늘 이두 운동의 마지막 종목 해머컬 삼 세트 하겠습니다. 먼저 십 킬로그램 워밍업하고 그 다음에 십이 점 오, 십오 킬로그램 올라가겠습니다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일 세트 워밍업 끝. 바로 이 세트. 해머컬 십이 점 오 가운데 잡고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이 세트 끝. 마지막 삼 세트 십오 킬로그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두 운동의 마지막 종목 해머컬 삼 세트 막세트 십오 킬로그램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.
오케이. 후. 여기까지 오늘 이두 운동 마쳤습니다. 다음 우리 체뿡뿡 하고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.
예, 갑니다.
아야.
어야.
아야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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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하나,
둘, 셋, 에이야, 야, 다섯, 여섯, 일곱. 오케이, 한번 짜봐라. 한번 짜봐. 여기까지 해머컬 이두 마쳤습니다. 그럼 바로 삼두 운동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두 운동 끝나고 바로 이어서 삼두 운동 진행하겠습니다. 삼두 운동은 간단하게 자, 케이블 푸시다운 두 가지를 묶어서 진행을 할, 할 겁니다. 총 사 세트. 보시면은 이거는 제가 영상에 올려놨습니다. 등 대고 우, 자, overgrip 잡아대고 thumbless 잡아 편한 대로 힙 대고 여기서 그대로 훨씬 더 지지대가 있어서 훨씬 더 무게를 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눌러주면 됩니다.
하나, 둘, 셋,
Thumbless로 잡아보고 overgrip도 잡아보고 자기가 잘 되는 대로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끝나면은 바로 힘이 있을 때 무게를 좀 낮춰서 다시 케이블 푸시다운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오케이. 여기까지 컴파운드 총 사 세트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 세트 무게 다시 추가시켜서 여기서부터 무거워집니다. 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오케이. 바로 이거는 똑같이 가겠습니다.
여섯,
오. 이 세트 끝. 무게 다시 올려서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삼 세트. 자, 무게 끼워서, 무게가 무겁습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. 무겁기 때문에 다리 각을 약간 더 기마자세를 더 해보겠습니다. 우와. 우와. 우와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오케이. 나머지 힘을 다 쏟습니다.
둘, 셋, 넷, 다섯,
오케이.
여섯,
후. 삼 세트 끝. 자, 막세트 바로 들어갈게요. 막세트 사 세트 무게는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오케이. 힘 있을 때 나머지 힘 쏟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후. 힘 다 바닥났습니다. 다음 두 번째 딥스하고 맨몸 오버헤드 역시 컴파운드로 진행하고 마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 딥스, 그 다음에 맨몸 오버헤드 컴파운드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. 첫 세트. 가슴 운동 할 때와 삼두 운동 할 때는 고개 방향만 바꿔줍니다. 워밍업 무게 이동을 하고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바로 스트레칭 한다는 형식으로 깊게 눌러줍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오케이, 이렇게 해서 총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이 세트 제가 잠깐만 가슴 운동 다섯 개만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삼두 변형해 드릴게요. 가슴 운동하고 삼두 운동 차이점. 가슴 운동 할 때는 이런 형태로 있죠. 삼두. 오케이. 바로 스트레칭 개념으로 쭉쭉. 오케이. 여기 제가 할 때 가슴 운동 다섯 개 보여드렸죠. 이거하고 이거 이 고개로 부하를 조정한다는 거. 바로 이어서 삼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세트 바로 진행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 손날 세 개가 중요하다 그랬어요. 엄지검지 잡고. 자, 무게 이동. 어깨를 안 다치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 손날로 무게를 딱 고정시켜 놓고 오케이. 다시 장도를 쭉 스트레칭 시켜줍니다. 오케이. 이렇게 삼 세트. 그러면은 빵빵하게 지금 삼두가 지금 올라왔습니다.
막세트 사 세트 진행하겠습니다. 삼두 운동의 마지막 딥스 사 세트, 이걸로 이두, 삼두 운동을 마무리합니다. 횟수는 실패 지점까지 갑니다. 첫 번째 워밍업 동작 잡는 게 중요합니다. 시작 자세. 다시 남는 힘을 쭉 눌러줍니다. 후. 여기까지. 자, 이두, 삼두 풀 루틴 여기까지입니다. 또 다음 운동 할 때는 프로그램 루틴이 매일 할 때마다 바뀌기 때문에 이건 고정 루틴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봐주시고 또 다음 시간에 새로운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